두 번 살리셨을 때 저 약간 정신 나갈 뻔. <laughs> 그만 살려!
아 뭐야, 나 또 아 먹는다. 깜짝이야. 에이케이 안 먹는 줄 알아.
First, don't let them destroy the track switch.
와, 이거 이길 수 있나? 개, 진짜 개 털릴 것 같은데.
Then stop them from towing the blocker carriage.
왜 나만 여기임?
<laughs>
진짜.
And then don't let them get the binary detonators to the chopper.
아니, 나 혼자서 뭐하라고.
선생님 오라 하실 거예요? 아니죠? 네, 제가 할게.
그냥 오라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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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laughs>
아, 오라가 셋인데?
Defend the track switch.
아니, 저기는 오라스파크인데 우리 노베딕 실화냐고.
어? 나 안 걸렸어. 어떻게 안 걸렸지?
아니, 그거 어떻게 안 걸리셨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저거 너무 억울한데.
와, 이거 새끼 안 죽어. 나 왜 이래. 진짜 오늘 샷건질은 영 저희가.
아군이 막아주면 그것도 이 판정이 있나? 어느 정도? 저, 스- 저 스토커로 바꿀게요.
어, 기관총 밀리는데요?
네.
유탄 쏘지마, 유탄 쏘지마.
내 눈, 내 눈!
안됩니다, 안됩니다. 글로 나오는 거 다 알아요. 거치기관총 견제는 무조건 절로 나오기 때문에 안됩니다, 페퍼님. 안돼요, 안돼요. 어허.
Ammo station, like a candy store for hungry young guns.
아, 진짜.
그러면 저는, 그러면 저는 무수한 메딕의 힘을 빌어서, 웬, 이런데 뭐가 있냐?
아. 아니, 우리 팀 점수 실화냐고! <laughs> 아, 진짜.
사백 점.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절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얘들아, 글로 가면 안 돼. 너네 글로 가면 죽어. 거긴, 저기 죽음이야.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어?
와, 한 발도 못 맞췄어, 프록시.
아이고야. 졌다.
아이고,
와, 팬텀, 무슨, 팬텀 위치 봐. 환상적인 포지셔닝.
아, 이거 나 썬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답이 없는데, 이거.
아, 안 돼! <laughs> 눈앞이 안 보여.
Second chance, make most of it.
They planted
아이고.
아, 설치는 못 막았네.
C four at the track switch. Defuse it.
열심히 비벼봐야죠.
오케이. 갑니다 일단.
뭘까, 이건?
저는 죽어도 됩니다. 아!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이거는, 아니,
아 근데 저 사람 죽으면 안 되는데?
다 죽어.
뭐야, 엔지 오는 거 보고서 해제, 해제 풀었는데.
다 죽어, 다 죽어.
<laughs>
<laughs> 전데요? <laughs> 엔지 아닌데요. 전데요.
아니요, 그거, 고시도 있었으니까요, 저희.
와, 언제 왔대? 개빠르네. 소리 듣고 있었는데.
어 뭐야 손도님이네? <laughs>
이거는 줘야 된다.
아까
We lost the
죽자.
팀을 위해서 바꿨어.
track switch. Fall back and defend the blocker carriage.
이길라고. 이거 안 돼. 이거 진짜 내가 썬더 하면은 영원한 반복이야.
어 아! 아 나 쏴, 쐈는데 이게 안 맞, 방금 죽어서 그런가? 띵 소리 났는데.
아, 드레이스. 굉장히 강력한 총이지.
아이고 허리야.
<laughs>
<laughs>
말투. <laughs> 절대 말투 개웃기네. 아.
쓰고 계시는 드레이프가 아닌데.
얘들아.
저거, 저거 자주포 내려올 텐데.
힐을 드리겠.
삐비롱, 삐비롱.
그리고 내가 팬텀이라면 이 상황에서 뒤치를 갈 것 같아.
앞에 힐이 있습니다.
어, 잘못 났다.
뭐라도 있는 탄이? 아 뭐야!
안녕? 안녕?
우와! 아니!
이건 예상 못했지? 자, 내가 가다가 너 만날 줄 알았어.
<laughs>
진짜. 아! <laughs> 씨. 아, 딱 장판 깔고 피 채우려고 했는데 바로 헤드 맞아버리네.
아래쪽에서 아군의 기가 사라지는 걸 보았습니다.
<laughs>
보자, 저 문은 또 다 들어가 가야겠구만.
Need medic. 아 진짜! 중간에 램프가 안 돼.
아, 딱 두 발에 끝냈죠? 오!
와우 재생 그냥.
오호! 이건 도망가야 돼. 아, 못 갔다.
아.
우리 팬텀 왜 이렇게 멋져 보이지? <laughs>
<laughs> 또 멋있다니까요? <laughs>
굉장히 타이밍이 환상적이야.
아 안된다 이거.
아니, 카타나 찌르기 타이밍 진짜 너무 환상적인데.
단독 행동 안 하고 아군과 붙어 다니는 팬텀. 아, 보기 힘든데.
리얼.
오메.
뭐가 다 왔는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파라.
아이고. 진짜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돈이여라.
아, 우리 팀 뭐하냐고.
여러분 수리해요.
어, 왜 못 들어가? 저희 부시에커가 안 하고 있어요.
아!
안돼.
안 닿을 줄 알았어. 발끝이 나왔어.
<laughs> 아, 저 팀 너무 너무 처량하게 죽으시는데 이거.
아, 발끝이 나왔어. 억울해. 우리 부시는 뭐 하는 거야?
<laughs> 우리 부시 뭐해? <laughs> 어딨어?
부시님 문 좀 닫아주세요. 아, 직격.
오라의 슬픈 발걸음.
뛰었다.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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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저희 저희 건물 건물 건물.
썬더니, 썬더도 왔는데 뒤에.
아니 왜 안 죽어 스파크. 와 진짜.
설치. 저기다 그거 힐장판 깔려있다. 뭐, 문 또 열렸네?
저기 아티가 있어가지고
아, 우리 부시가 문 닫는 걸 모르는구나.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우리 보이지 않는 팬텀이 제 총알을 다 막아버렸네요. 이거
아니 적팀 팬텀 개멋있는데? 쟤 뭐냐? 야스오야? 씨벌.
Revive
아, 스포 스트라이크, 스포 스트라이크.
아, 총이 아프다. 중걸 너무 약하다. 입이 안 바뀌.
친구야, 내가 더 빨라.
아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코너를 먼저 나오면 어떡하니?
어.
슛!
아! 너무 뜨거워.
뭐야, 뭐야. 안 뜨거워? 그냥 나와? 놀랍네.
그렇지.
아, 역시 바닥을 다 깔지 못했어.
They've planted C four on the blocker carriage. Defuse it.
아니 뭐야 이거. 씨.
아, 이거 제가 바꿀게요 이거.
팬텀을 잡았는데 쿠크리에 죽네.
보자. 뭐지?
야, 니네 이거 진짜 못 막으면 진짜 사람 아니다 진짜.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뭐 아프다.
안돼 안돼.
Yes, I saved your life. I, uh, I... I dropped medpack.
Blocker carriage C four defused. Don't let them plant again.
안 보여. 젠장.
아,
문 닫자, 얘들아, 문 닫자.
제가 엔지니어입니다.
진짜 이기고 싶다 씨벌. 이 똥막대기 새끼들.
이게 뭐야?
아니 뭐하냐고 앞으로 가서.
문은 열었는데
갇혔어요. 그런 거 없어요.
문이 열렸는데요. 닫혔습니다.
아, 아파! 들켰다! <laughs> 도망가!
진짜 미쳤다. 이거 어떻게 뚫냐 진짜.
프록시를 구원.
저기까지 했는데 해제를 허용을 한다고?
아, 아파! 힐 줘요, 힐! 페퍼님! 페퍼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먹었어요. 제가 먹을게요. 아, 아파! 아파! 아!
못 안 와.
부스 쓰다가 저거 죽었네.
I shoot you with my... It's a sort of revive rifle.
네, 문 열렸어요, 문.
아 거기 계시네. 아 진짜 미치겠네.
와, 수박 개커! 개잘 맞아.
<laughs>
아!
Yes, yes, I saved your life. Thank little now.
레이더 머리 개짜름.
아니 아니 방금 저스트님 저거 스토커가 저거 스파이님 썬더 잡는 거 봤는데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laughs> 아니 웃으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웃기지?
세 마리 다 머리에 박혔어요, 방금.
따다닥 따다닥.
클릭 세 번 하니까 썬더가 죽네. 원래 이렇게 센 총이었나?
데미지는 여전히 십팔이니까요.
문 열렸어요.
아파라, 봤어요.
아, 내 눈. 난 살아, 난 살고 싶어.
뭐야? 자살했어.
아군이 구워졌어.
답이 없는데.
오, 싫어!
뒤에 있구나.
싫어! 싫어!
Changing mag. Get your med packs here.
참 너무 무서워요.
졌다 이거는. 답이 없다 진짜.
아티만, 아티 자주포를 다 문 부시는 데밖에 못 쓰네.
<laughs> 계속 문이 수리해가지고.
아니, 나는 총알을 깔아놨는데 왜 아무도 먹지 않을까? 캔디 스토어인데. 아,
맛있네.
캔, 캔디 스토어래.
내 눈.
와우, 와우.
아! 살려주세요. 저 수납 좀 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저 수납 좀 해주세요. 빨리. 감사합니다.
예? 애들 해볼까요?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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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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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안다 안다.
안 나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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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점프해 쏘는 이상한 바실리.
도망갑니다.
Med pack here.
지금 점프해 쏘는 이상한 바실리가 하나 있거든요?
봤어요.
아, 유탄!
어, 도망가.
유탄 너무 고통스러워. 아, 그걸 살리셨네?
맞을 생각은 했지요. 머리냐 아니냐의 차이로. 워쉬. 아!
아, 안돼.
맵을 보고 내정전.
<laughs> 자신의 불을 보고. 원래 그 파란 거 보면은 저거 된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생각을 못 한다 그랬어. 뻥. 아이. 어, 뭐야 이거. 어, 아파.
어, 이거 씨, 갈 수가 없는데.
아파라.
호이자!
앞에 있는 거 없애주세요. 앞에 있는 거 없애주세요.
야,
앞에 있는 거 없애주세요. 앞에 있는 거 없애주세요. 아! 내가 없어지겠다.
진짜 우리 팀, 아, 진짜.
그럼.
제발.
와.
풀숲에 가려져서 안 보이네.
나 지금 너무 butt hurt해. 똥꼬가 너무 아파.
아, die die. 하지만 나한텐 메딕이 있지. 너한텐 팬텀이 있구나.
엄마나. 아! 뭐야! 아! 제블린 싸우는 거 내가 맞고 죽었네?
I dropped medpack.
덕분에 제블린은 살았고.
어이씨. 적팀에도 팬텀 있으니까 괜히 놀라네. <laughs>
뭐야, 우리 없는 사람을 왜.
어잉?
와, 저게 안 죽네. 아!
안 돼! <laughs>
이럴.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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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내 눈.
I scream headache real bad.
썬더니 십, 썬더니 십 달았어요. 자, 썬더님이 아닌가?
저 맞아요. 저, 저 오라임.
아까 오라가 하나 더! 이 나쁜 바실리, 불에 정화되어라.
아이고, 진짜 미치겠다. 진짜
그때
어, 팔.
답도, 진짜 답도 없네. 아, 진짜.
방금 전에 해체 설치됐을 때 그때 뚫었어야 되는데.
<laughs> 우리 팬텀 하나 더 들어왔다.
텐데.
<laughs>
아, 우리 팀 똥막대기들 진짜 미치겠다.
<laughs>
저스님, 저희 팬텀 하나 더 들어왔어요.
파이님 몸 좀 사리세요.
네.
십사에 이십인데, 초...
아니, 님 말고 킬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팬텀이 하나 더 들어왔다고요.
<laughs>
저거 팬텀이에요, 팬텀.
예, 그니까요. 저희 팬텀이 굉장히 멋진 친구들입니다.
아.
좀 상당히
아니, 저, 저 친구 킬대시랑 실력 이런 거 상관없어요. 졸라 낭만 있음, 플레이.
First, don't let them destroy the track switch.
<laughs>
좀 상당히 좀 저돌적이더라고요.
낭만.
진짜 낭만. 저게 사실 에스디가 원하는 팬텀의 자세가 아니었을까? 근데 왜 이속은 사백십으로 만들었니?
<laughs>
아, 이거 진짜 답도 없네. 이거 어떻게 이기지? 와, 그 와중에 파이어 서포트 없는 거 봐. 진짜, 진짜 예술이다, 진짜. 넌, 너네는 진짜, 진짜 너네는 최고야. 진짜.
아니 없다.
니네 같은, 니네 같은 팀을 항상 만나지 않기를 바래왔어. 어우, 쫄깃 쫄깃.
어, 가, 가시기 전에 아머 스테이션 하나 깔아주시고 하시지.
그럴 줄 알고 안 깔았습니다.
오.
사실 깔 시간이 없었어요.
아!
먹, 먹고. 아, 이건 못 이긴다.
와, 팔팔공 먼저 선빵 잘 때렸다. 거치기관총이 제일 좋아.
우리,
네, planting 하고 있어요. Planting, planting.
아!
어, 어디, 우리, 우리 팬텀 설치 장소 안 해?
아 살려줘!
아, 다른 팬텀이구나.
에?
다른 팬텀이에요. 저 브링백 고스트 리콘이라고 그 팬텀만 하는 친구 있어요.
에?
저 친구도 낭만충이에요, 낭만충. 진짜 우리 팀 진짜, 진짜 우리 팀 답도 없다, 씨벌.
내가 잘해도 뭐라 할 말이 없어. 너
이거 어떻게 이기지?
아프다.
진짜 답도 없다, 씨불.
저 가디언이야? 왜 이렇게 작아?
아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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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렇게 많아. 아 이게 <laughs> 뒤에 뒤에 계시네.
아!
아이고 헬당해야겠다 이거.
네, 싸움, 싸움, 싸움. 어, 이거 튀었다, 안 돼!
뭐요?
아니, 이게 터져?
보셨네.
진짜 리얼. 아, 진짜. <laughs> 진짜 말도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우리 엔지니어가 없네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는. 진짜로.
이게 딱 하스포시랑, 하스포시랑 엔지만 빼고 <laughs> 다 있어요, 클래스가. <laughs>
제일 중요한 게 없네.
네.
와, 가디언 저거 미리 깔아놓은 거 봐.
어, 뭐야. 설하잖아, 설하잖아.
아주 노련해.
아이고, 그렇게, 그렇게 분당 오시면 안 돼.
아, 장판 좋아요.
저, 저,
뇌진. 뇌진탕이 나를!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왜 저걸 못 맞추냐고!
팬님, 팬님, 저, 저 안 살려도 돼요, 지금.
병신아. 샷건 개못 좋아.
저 안 살려도 돼요.
뭐야, 저거?
아니, 그 개피를 왜 못 맞추냐고. 아, 병신 새끼, 진짜. 아, 내가 내 실력이 화난다. 아.
자.
아, 너무 벌어졌어.
어우. 와, 진짜 이거 겨우 이겼네, 와.
저 탄약, 탄약이, 암호가, 암호가 없어요. 이미 암호.
원래?
어, 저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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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C four planted in blocker carriage. Defend it.
몰래 planting에 당해버리네.
아, 토이탄 던지러 오는 거 컷!
뚜껑 따는 모션까지 나왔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컷!
Blocker carriage C four defused. Plant another.
아예.
그래서 우리 파스포트 어딨어?
예, 없네요.
아, 진짜.
그 지하에 퍼스포 한 분 계십니다. 그 탄약 탄약 지하에.
내가, 내가 이래서 로드아웃에 꼭 스토커 놓고 다니는데.
오, 이걸. 자,
어, 뭐 이쪽이 아니네?
여기 planting planting planting.
진짜 답도 없네, 씨부랄. 일단 제 장판 이용해주세요. 왼쪽에 있어요.
Blocker carriage. Don't let them defuse it.
네.
이게 안 죽었네.
힐 받고 가세요. 스파이니 그, 그런 어중간한 피로 가면 안 돼요, 썬더는.
어, 어 어디 어디 있어요? 장판이? 아, 여기 있다.
아, 아파라.
어?
안돼! 체력 백이십! <laughs> 내 백이십 피.
알려주세요, 메딕이.
너, 너 여기 있니?
아, 뭐야.
저 탄약이 없어요, 탄약이. 살려주세요.
왜 팬텀 하나가 우리 기지에 있지?
아, 어.
아, 빨리 해제를 해! 그렇지!
아이고.
아, 진짜 개 힘드네, 이번 게임, 진짜.
We planted in the blocker carriage. Defend it.
아니, 뭐가 이렇게 힘들어.
탄약, 탄약이 없어서 힘든 게 아닐까요? <laughs>
진짜 탄약이 없어서 힘들어요. 리얼. 진짜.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오른쪽 계단인 거 알았는데. 아, 딱 맞, hitmark 보자마자 거긴 거 알았는데.
어.
페퍼님 저 살려주실 수 있어요? 잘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디요, 어디요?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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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졌다. 진짜 답이 없다, 이거. 와.
아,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이거.
어.
아.
Detonators. Now get them to the chopper.
동일 인물의 마인에 두 번 연속 죽네?
Jackal.
아, 똥막대기 새끼들, 진짜. 아, 진짜 오라보다 킬수 낮은 애들 반성해라, 진짜. 와.
<laughs>
<laughs> 전부 다 반성해야 되는데요.
진짜. 아, 이거 진짜 나 할 말 많아, 이번 판, 진짜로. 어떻게 이기냐고.
스타크 썬더는 아직도 쓸만하긴 하네요. <laughs> 써보니까.
그냥 그저 그래요. 그거 에스 사십일 써야 돼요. 원조 사기 loadout.